이 녀석. 아, 잠깐만, 여기 어디야? 엥? 아, 씨발. 아니, 버그잖아. 아! 이호종 여기에 잠들다. 살려주세요. 이게 뭐람? 히잉. 아싸. 고맙습니다. 아니, 스승님.
응.
그 막대 먹은 놈이랑 결혼했다는 소문이 있던데 사실입니까?
예.
그럼 진짜 진짜 별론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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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그냥 별로예요.
<laughs> 아니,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 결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 맨날 이제 여자들이랑 노닥거리고 완전 여미새에다가 진짜 별론데. 당신 당한 거야.
괜찮아. 그래서 나도 품을 수 있는 것이야.
<laughs> 아, 다른 남자 있어요?
나도 똑같이 하면 되는데 뭐.
저는 결혼했습니다. 죄송해요.
뭐야? 필요 없어.
뭐? 뭐?
아니, 어떻게, 아니, 생각을 해봐요. 강아지랑 호랑이랑 이렇게 뭐 바람 피는 것도 말이 안 되잖아.
<laughs> 아, 본인 강아지예요?
내가 호랑이지.
아, 아니, 야차를 한번 떠요?
내가 스승인데.
아! 컷!
아, 씨.
이거거든!
싸우지 마.
너도 맞을래? 어, 너 맞을래?
이제 스승님.
<laughs> 청춘 어람이란 말 들어봤습니까, 선생님? 저는 더 이상 그 이호종이가 아니에요.
아, 내가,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구나.
음. 오늘 오늘 뭐 뭐 뭐 뭐 뭐 있다고 했지? 메이드 카페 한번 가고 에이티엠 털이 이런 거. 얘들아, hi hi 러하 러닝 러닝 크루 hi라는 뜻.
엠지 해주셨네요, 형님.
<laughs> 그렇구만.
경찰서. 오케이, 타세요. 너 왜 안 타죠? 네.
야, 우리 거기 그 메이드 카페 어디지, 얘들아?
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
메이드 카페 레스토랑입니다, 형님. 아, 카페입니다, 형님.
그 메이드 카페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오케이.
가자.
호종아, 도파민 터지게 길동이랑 이혼 컨텐츠 하면 안 되나요?
<laughs> 어,
님은 처녀자의
카페로 데려다 드리면 됩니까?
잠깐만.
아, 그냥 불륜하면 되구나.
아, 나 그거 안 돼, 안 돼.
다른 데로 보낼 뻔했네.
큰일 날 뻔했지.
아, 편의점 편의점 들려야 돼. 여기 편의점 가는 길에 있네. 가는 길에 들려줘.
당연하지, 연이야. 어.
그러면 저쪽이 들렸다 가겠습니다.
어. 다들 편의점 가고 싶잖아, 솔직히. 가서 델리만주도 먹고 호두과자도 먹고 뭐 이렇게 휴게소 잠깐 들리자.
연이야, 오빠야,
휴게소요?
여기 편의점 맞지?
아, 저 혹시 이거
안녕하세요. 어, 여기 뭐야? 편의점 아니야? 여기 편의점 아니야?
어떻게 뭐 보내셨다고요?
콜라를 어디서 사지?
여기 여기.
콜라 여기. 이 상점 열기 하면 콜라 있다.
가자 가자.
필요하시면
누구한테 예약했는데 내가?
누가 와복순 씨를 죽였어? 와복순 씨 무슨 일입니까? 왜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거죠?
나나 씨 예약했다고? 아 그러네. 말해야겠다. 잠시만.
무슨 소리입니까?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습니다. 아, 죽은 거 아니었잖아.
행복하냐? 행복하냐고.
행복합니다.
개새끼. 너 그거 모르지?
뭐?
영이 몇 개지?
기동이 나랑 벌써 결혼했어.
그건 중요하지 않아.
뭐라고?
결국은 내 옆에 있잖아 지금.
웃기지 마. 걔는
너는 첩이야. 정실은 나야. 표면적으로 드러낼 수 없는 어 뒤에서 몰래 만나야 되는 그런 사이라고 너는.
북에서부터 사랑을 쌓아온, 쌓아온 사람이야. 북에서부터 전기 따면서 사랑을 쌓아온 사람인데.
그래? 원래 십 년 사귀다가 헤어지고 이 개월 만난 사람이랑 결혼하고 하는 게 남녀 관계야.
안물.
냉정하다, 냉정한 사회 아냐.
어, 고양이 샀다.
우리 어디야?
오빠 고양이 고양이 아이고 발로 차지 마세요.
고양이 샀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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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어, 어, 아 이게 잠깐, 진짜, 진짜, 진짜예요?
저 얘들아, 얘들아,
아니 아니 이게 나 이거 몰랐어요. 아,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니 몰랐어요, 몰랐어요. 아니 몰랐어, 몰랐어. 아니 나 몰랐어. 아니 무슨 볼링핀 마냥 쓰러지냐.
아니 고양이 죽이셨던 거.
네? 아, 아니 아니 그 고양이를 죽인 게 아니라 제가 걷고 있었는데 제 발 앞에 고양이가 있었어요.
병원장님
멋있다.
어머 어쩜 좋아.
한 번만 쓰다듬. 아,
네, 어쩔 수 없이 고양이 죽은 거네.
귀여워.
어 귀여워.
너무 안 어울릴 수도 있던데.
보신탕 마렵네.
네? 어? 어, 잠깐만.
고문탁 씨 방금 보신탕 마렵다고 했습니까? 저 경찰 저 경찰님 경찰님 고문탁이 보신탕 마렵다고 했어요. 걔 보고.
저희의 고양이가 죽었어 방금. 살렸는데 오십만 원이 들었고요.
네, 단밍 씨, 왜 내가 걸어 다니는데 어?
네.
그 앞에다가 뭐 고양이를 놔둔 겁니까? 진짜 좀 너무 부지한 거 아니야?
아! 이렇게까지 나쁜 사람이었어?
아니 오당민 씨, 이렇게 합시다.
예.
저희 사실 결혼했거든요.
예.
그 돈은 전부 다 부인한테 맡겨놨어요. 부인한테 청구 받으세요. 부인의 이름은 강길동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걸 아실 거 아니에요. 저희 부인 굉장히 개념 있는 사람입니다.
저 그러면 만약에 주지 않을 시 한 번 더 죽이러 오겠습니다.
<laughs> 예. 근데 한 번 더 죽인다고 그 고양이가 살아 돌아올까요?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나.
불리겠지요.
그래도 삼십만 원이 나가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악랄한 여자군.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네.
나 성령해줘.
야 얘들아 가자. 근데 우리 메이드 카페 가야지 이제.
잡아오는 건 오빠가 하는 거야.
단밍 씨 목소리가 좋으시네요 근데.
예? 아니, 결혼했다면서요. 결혼했다면서요.
문탁 씨 반갑습니다.
아, 얘들아 나도 데려가야지. 얘들아! 얘들아 나도 데려가야지.
잘 걸으십니다.
제가 이렇게 데려 데려가야 되나?
할 수 있나요?
그렇게 운전할 수 있나?
말맛이 어디 갔어?
메이드.
아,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구나.
응. 근데 형님 좀 꿈틀거리지 마시고.
얘들아 길동아 납치당했다네. 길동아.
아니 뭐 뭐 해?
납치당했어 납치.
어디야?
와복순 놔줘! 놓으라고 와복순!
와복순!
복순아! 우리 그때 승부를 제대로 했잖아. 정당한 승부를 했잖아. 그리고 비밀 결혼을 했다던데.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래. 바로 갈게.
내가 없어.
알겠어.
기다려 기다려 갈게 갈게 갈게.
주인님 그 녀석은 가짜예요.
뭐야? 브레멘 음악대도 아니고 이거.
자 보고 올게.
도, 도와줘 도, 도와줘 길동아.
아니 뭐야, 뭐야 어디야?
길동아 납치 납치당했어.
그러니까 어디냐고.
네, 네 위치를 풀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대.
잠깐만.
위치 보기를 살리고 싶으면 어딘지 밝혀라.
근데 뒤에 시민 우연이랑 러닝 애착 인형 야토가 보이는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아니 다시 난 사랑 길동의 맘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네.
어, 내, 내 시계가 이상하네.
서비스 해주세요.
서비스.
아, 러닝크루 주인님들 쌍실이 지명하러 와주신 걸까요?
서비스.
아 근데 복장이
서비스. 근데 뭐 수염이 있는데 수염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죄송합니다 주인님. 제가 지금 나가서 밀고 올까요?
어, 수염, 수염이. 네.
아니, 난 있는 게 좋아.
얘들아.
난 있는 게 좋아.
Shaving foam 좀 들고 와라.
아 일단은 저희가 <laughs> 시간 관계상 어, 너무 길지 않은 관계로 이제 우리 주인님들이 <laughs> 모든 서비스를 다 받기 위해서는 빠르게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아 좋습니다. 어 메이드가 진행까지. 그럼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겠다. 가만히 있자 우리는 그냥.
감사합니다 주인님. 기뻐. 일단 자리를 모시기 전에 여기부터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예, 그 주인님들 저희 오므라이스 오늘 오므라이스와 쌍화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쌍화탕이요?
오! 오므라이스. 저는 케찹 뿌려주세요. 케찹으로 이름 적어주세요.
예,
최대한 시간 끄시는 것 같은데 착각인가요?
맛있게 먹으려면은 마법의 주문을 함께 외쳐야 하는데.
어? 어?
마지막에 뀨 다음에 기땅이 있는데 그걸 같이 외쳐주실 수 있을까요?
좋아요, 좋아요.
네, 네.
네.
좋아요.
네, 그럼 바로 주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갈게요.
예.
후아후아, 피와피와, 오므라이스 타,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기타,
뭐해?
기타.
식사.
다들 한 입씩 드셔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쌍칠아주 귀엽네.
아, 아니 이게 너무 맛있 맛있어져 버렸어 오므라이스가.
형님.
맛있을까요, 주인님들?
어, 제가 또 새신랑이라 가지고 쌍화탕 좋네.
쌍화탕 혹시 쌍화쌍화경 해주시나요?
아닙니다.
아니, 쌍칠 쌍화탕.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노래를 두 곡을 불러드리는 서비스를.
와, 노래까지. 아니 그러면 뭐가 남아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
아빠 곰, 엄마 곰, 쌍칠곰. 엄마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날씬하대.
쌍칠곰은 너무 귀여워.
와. かわいいです.
かわいい.
준비해주신 곰 마음에 드셨을까요, 주인님들?
너무 귀여워.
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리 집에 쌍칠곰만 있었으면 좋겠어.
와, 이거 선택지 누가 골랐냐?
쌍칠 그 쌍칠 쫑근 쌍칠 덥석 총총총총총 젊은 다리 바나나 쌍칠 볼짝 쌍칠 까딱 쌍칠 꼴깍 꼴깍 총총총총총 러닝을 따라가요.
와.
야, 이름까지 넣어서 네임콜까지. 本当に好きだよ.
감사합니다. 혹시
もっと
かわいい。
かわいいね.
감사합니다.
쌍칠가.
本当に好きだよ.
귀여워. 너무나 귀여워.
かわいいね.
안강 울어라.
안강 울어주세요.
안강 울어줘.
뭐야?
Oh my god.
이대로 그냥 확 도망가 버리고 싶네.
제이의
음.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놓, 놓아주시겠어요, 주인님? 감사합니다, 주인님.
쌍칠 메이드 오늘 그 일 몇 번이나 하십니까?
저 오늘 초과 근무입니다.
어, 아니 어쩌다 이런 일을 이런 수모를.
어, 몰라서 물어보십니까?
이거는 이거는
아니야, 근데 행복해 보이셔. 하고 싶으셨던 거야 사실은.
나가서 메이드가 아닌 상태로 딱 한 대만 패도 됩니까?
네?
나중에 다 하고 나서 패.
저 한 대만 때려주세요. 갈게요, 갈게요. 저희 갑니다.
네, 주인님들 오늘 즐거우셨나요?
갑니다. 나 기억해줘요. 내가 제일 많이 냈어. 나, 나 브이아이피야, 브이아이피.
그러게, 아, 천만 원씩 다들 식탁 내는 거였구나.
나, 나 많이 냈어.
이게 러닝의 방식이다. 뭐
다른 사람들이 냈으니까
나 좀 과하게 냈어.
아니 근데 그래 우리 뭐 그래도 우리가 이겨서 저렇게 된 거니까 뭐 조금 내자. 음.
맞습니다
맞아요. 좀
그림이 그림이 좋잖아 그림이.
음.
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이고 오셨습니까? 예.
어 칠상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아 우리 형수님 그.
와 사람 개 많네.
길동아.
아니 왜 이렇게
니두목 쩔더라.
아니에요.
아,
우리 뭐 폐급이라 그랬는데.
아니 엄마.
있어 힘내.
아, 이제 계좌로 천만 원 보내놔.
형님 저희 퍼지데이 즐기러 가야 됩니다, 형님.
그래 그래. 어디서 어떠, 어디서 어떻게 즐기면 되나?
아마 북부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뭐 죽으면 계속 살아나나 혹시?
네, 맞습니다, 형님.
위치는 저기.
그럼 어디서 싸우고 있나?
자동 부활 되는지 형님 한번 때려봐도 됩니까, 형님?
아니 아직은 아닌 것 같아.
어, 저도 궁금한데 때려봐도 됩니까?
안 됩니다. 알려주세요. 아니면 오단밍 씨의 고양이를 테스트로 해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너무해. 고양이는 안 살아난다고요.
은행 틀까 이층에.
어, 어.
어. 어, 아 실수 실수 실수. 미안합니다. 고양이 때리려고 했는데.
저 안에 들어가 있어서 못 때리는 거 아니야?
때리세요.
야 우리가 그래서 총 쓰기로 했어? 아니면 주먹 쓰기로 했어?
고백 거절한 사람 누구예요?
그거는 일단 인질 어차피 있으니까 협상하러 왔을 때 얘기하면 됩니다.
훈이?
아이 훈이 아니고.
성민이?
그래 그래.
잠시만 잠시만 왜 왜? 금목 씨가 조성민 청부살인 의뢰했다는데?
네. 응?
응?
왜요?
왜?
자기 고백 거절해서?
에?
에?
잠시만.
아니 조성민이한테 왜 고백을 해 근데? 금옥이가 금옥아 니 조성민 좋아하나?
아니야 그 아니 형님 제가 조성민이 고백을 한 세 차례인가 했는데
그러고 보니까 준비 다 하고 안 친 다음에
니 뭐 뭔데? 니 뭐 턱이 큰 사람을 좋아하는 거가?
아 성민이가 턱이 큽니까?
나 갑시다.
우리 그럼 오늘 갱스택이랑 전쟁하는 거야?
그럴지도.
우리 그럼 오늘 갱스턱이랑 전쟁하나요?
네.
또 또 전쟁이야?
신난다.
이기면 돈 줘요?
아 맞아, 이기면 돈 주나요?
어.
아니 우리가 이기면 우리가 이기면 결혼해.
아 오케이. 야 어? 우리가 이기면 이금옥이랑 조성민 결혼시켜.
알겠어, 그러면 한번 러닝에 물어보고 전화 줄게요.
진행해.
우리가 진다면 이금옥 너는 앞으로는 조성민이와의 관계에서
네.
그래, 깔끔하게 포기해.
포기해. 깔끔하게 포기해.
경찰 쪽에서 전화 왔는데
네.
야, 결혼을 할 수 있어?
그러면은 조성민을 그냥 우리가 납치할까요?
조성민은 근데 의심이 많아서 납치하기 힘들 텐데. 칼이 달리면서 달리면서 하면 한 방이었나?
지금 근데 경찰서에 난리 났나 봐.
그래?
경찰서에 난리 났다.
우리를 기다리는 게 아니고 아, 경찰서로 가면 돼요 했더니 지금 어차피
봐주세요. 돈이 없어요. 그게 경찰 죽이러 다 갔나 보다. 퍼지데이라서.
우리도 경찰 죽이러 가자.
어.
야 그러면 우리 갱단답게 일단 뭉쳐가지고 보이는 사람 다 죽이고 다녀. 약간 그 야자타임처럼 죽여보고 싶은 사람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다면 그렇다면
갑시다. 저희 갑시다.
나
야! 야 다들 와봐. 경찰에 대한 원한 원한 관계 있는 사람 그래도 뭔가 상대방을 죽일 때 뭔가 몰입을 해서 죽이면 좋잖아.
없는데. 딱히 없는데 얘.
딱히 없는데 얘.
아이 너거는 갱단인데 왜 경찰이랑 사이가 다 좋은 거야? 아 평소에 악행을 안 하고 다니니까 그런 거 아니야?
경찰이 총도 팔아줍니다.
저는 치킨버거 서른두 개 뺏겼습니다.
저는,
너무 분합니다.
뭐?
그 원하는
치킨버거 야.
예.
너무 나빠.
우리 명본 섰다.
감히 내 치킨버거 서른두 개를 뺏어가.
너무
진짜 이거 참을 수 없다.
맞다, 우리 동아리라고 놀렸습니다.
재밌겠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너희들 쌓여 있잖아.
맞아, 맞아, 맞습니다.
뭐야?
죽여. 저 조성민이 아니야? 조성민이부터 죽여.
어, 버지해, 버지해.
저기 조성민이 아니야 저거? 야, 쟤 죽여 쟤.
야.
야, 씨, 우리 우리 갱단을 죽여 이. 죽어 이. 죽어 이. 감히 연희를 죽여. 이.
해야 되나 이걸 이렇게.
아!
살아났다.
뭐야? 누구야 저 새끼? 죽어! 이씨.
누구야 이거?
이 쓰레기들. 아! 아!
개판이네 진짜.
김태무 일로 와! 일로 와! 김태무.
쓰레기한테 때리다니 이건 수치다.
아, 감히 김말말을 쳐! 이. 너 입, 야, 어디 뚫린 입이라고? 뭐 뭐야, 나루토인가?
아, 결혼 축하해.
고맙다 김승윤. 야, 축의금을 삼십만 원밖에 안 보내? 이 자식이. 축의금을 삼십만 원밖에 안 보내 이, 이 자식이.
아니 원래 삼십만 원 해야지 세금 처리하는 거야.
여기는 단의 아래요. 알겠어?
야, 김말마, 김태무랑 김승윤 청룡 젓갈 담가.
알겠습니다. 젓갈 담그겠습니다.
으아. 살려줘.
다음 녀석들 나와.
잘 싸우지도 못하는 게 어? 입만 이게 살아가지고 김태무 조용히 살아라.
쓰레기는 바른 건 없다.
어? 나 왜 부활 안 돼?
일로 와이! 야, 김태무.
나 쓰레기한테 또 죽었다.
나 이호종이한테 대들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겠다.
쓰레기 녀석 내가 꼭 네 분리수거 해준다.
야.
현장백씨, 현장백씨 위험합니다. 위험하다고요. 위험하다고요. 제가 당신을 죽이려고 하니까.
아니 이런 미친놈이다.
누군데? 당신 누군데?
야, 이 노다바! 경찰 젓갈 담가, 어? 우리 항상 보석상 러닝크루 무시하고 러닝크루 정도 아니면 아무도 못 깬다. 소르바 서보건한테 줄 바엔 죽여버리겠어.
어, 안 쳐줘. 아, 나 아직
난지 선생님, 서보건 전화번호 좀 알려주십시오.
잠깐만. 뭐야, 가면 뭐야? 아, 연애.
칠십.
경찰 누나가 선물로.
네? 구칠공에 구삼삼육. 오케이.
어, 열두 시 가야 되는데 오토바이가 안 나오네.
아, 그렇네.
니 민절절하.
깜짝이야.
아, 그렇네.
이 아줌마가 어딜 퍼지대에 돌아다니고 있어. 넌 예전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이호종 씨!
아! 뭐야? 뭐야? 뭐 벌써 남자친구야? 와!
아, 무서워, 무서워.
스트레스 받네, 복부에. 사방에서 침, 침투하는 피냄새. 피해 나. 좋아요.
네, 나 전화 왔는데 씹어버렸어요. 아니, 서보건한테 전화 왔는데 받고 끊었어, 내가 두 번이나.
네. 어, 다시 전화해봐요. 왜요?
아니, 뭐 문자 보낸 거 아니에요? 나한테 괜찮냐고 물어보던데?
아, 그래?
네.
제가 난지씨 애정관계 좀 더 돈독해지라고.
그런 걸로 돈독해질 사이가 아닌데요?
돈독해지라고 제가 좀 자극 좀 줬습니다. 여보세요?
어디야?
나 경찰.
퍼지데이 그만 즐기고 잠깐 나랑 얘기 좀 하자.
무슨 얘기?
그 좀 사람 없는 외곽 쪽으로 조금 빠져나와 줄 수 있나? 죽었다.
어?
어떻게 이렇게 하루도 안 지나서 실망감을 안겨줄 수가 있어?
아니 왜? 뭐 뭘 어디서 어떤 소리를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전부 다 오해다.
아, 잘 생각하고 있어. 그 경찰서 쪽으로 갈 테니까 다 와서 다시 전화할게. 기다리고 있어.
어.
아니 야, 얘 이미 나 누군지 알고 있나? 사칭을 한번 해봐야겠는데?
호종아, 너 내가 떡갈비 만들러 간다. 기다려.
야, 서보건, 십 분 내로 날 찾아주지 않는다면 봉누도 전역에 이 사진이 퍼지게 될 거야. 잘 조사해라.
너 곤죽 만들러 간다. 지금 가고 있어 이미.
곤죽이 될 건 너고.
너무 길다.
타. 아이고 난리 났네 여기.
세 번밖에 안 해. 왜 그래?
지금 어디 가게?
어디 가는데?
법원.
어? 왜?
이혼하려고.
왜? 왜? 난 안 해.
뭘 잘못해서 내가 삐져버렸을까?
아니 삐진다고 이혼하는 게 어딨어?
이건 이혼감이거든. 남의 유부녀 속옷 사진을 그 남편한테 보냈어.
그거 내가 한 거 아니야. 그거 조성민이 한 거야.
번호가
핸드폰 뺏겼어. 그 악마 자식한테.
나 지금 전화해서 물어본다.
방금 되찾았어.
오케이.
여보세요?
야 서복원.
형님 안녕하십니까, 접니다.
네.
남자 대 남자로 승부를 봐야지. 이딴 치사한 수를 써? 너 혹시 당길동이한테 연락했어?
그게 아니라 그 혹시 이호종이 핸드폰 뺏어서
너 내려.
어이.
내려.
난지식 속옷 사진 서복원이한테 보냈습니까? 네, 바로 옆에서 스피커폰으로 전화하고 있습니다.
내려.
길동아 달려! 길동아 달려. 아! 아, 아,
아니죠? 아니죠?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 이 비겁한 자식. 이 비급한 새끼.
내가 돈가스 만들어.
야, 나도.
돈가스.
어, 씨, 미안, 미안, 미안,
아니, 아니.
길동아 잘했어. 한 번 더. <laughs> 야! 서복원.
실수, 실수.
너 별거 없어 임마. 너 내 와이프 선에서 컷.
안지야 물어.
길동아! 길동아 난지 담궈! 야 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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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퍼뜨린다.
이거 좀 벗어. 너 팬티도 찍어야겠다.
나 팬티 안 입었는데.
너가 우리 난지 난지 팬티 찍었으니까.
어.
나도 네 팬티 찍어야겠다.
나는 팬티 안 입었다니까.
처음 알았네. 자동발 되세요?
너랑 그 옷가게 가자.
아, 네 근데 사십 초 남아가지고.
왜?
팬티 하나 사자.
기다, 기다려야 됩니다.
옷가게에 팬티 안 팔던데.
살아나면은
야 서복원, 너 내 사진 때문에 팬티 처음 본 거잖아. 알고 있어 임마. 고맙다고는 하지 못할 망정.
네. 길동씨, 이 녀석 제가 좀 데려가겠습니다.
안돼 길동아! 너의 방망이로 이 녀석.
진짜 파렴치한 쓰레기 살려놨더니
이 녀석 오 분만 빌리겠습니다.
야, 야, 야 서복원 내려.
응, 응당한 제 너 팬티 입으러 가야겠다.
야 서복원!
너 어차피 난지 사진 지우라고 해도 안 지울 거 아니야. 이 사진도 내가
너, 너 나한테, 너 나 팬티 입히면 나 진짜 이거 다 퍼뜨릴 거야.
가서 팬티 입어.
야 러닝크루 보스 납치 사건이다. 빨리 구하러 오라.
어디십니까? 네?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옷장으로 가고 있다. 서복이라는 악마가 나한테 팬티를 입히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한단다.
왜 안 채워짐? 채워졌네. 팬티 입으러 가자.
풀어!
난지한테 그랬으면 안 됐어.
새끼가.
뭐야, 이거.
야
이거 풀어.
<laughs> 이 새끼야, 너부터 풀어.
나 안 보여서 못 풀어.
니부터.
이기면 거지.
내가 이기면 너는 팬티 입고 사진 찍어야 된다.
그러면 내가 이기면 난지씨의 팬티 사진은 봉누도 전역에 퍼진다.
근데 그 사진을 퍼뜨리면 넌 범죄자야.
아,
그러면 내가 이기면 너도 팬티를 입고 사진을 찍어라.
그래, 올라와라.
아 진짜 지면 쪽팔려서 얼굴 어떻게 들고 다녀.
난지씨, 나 피 구십구야.
다 밥 좀 먹고. 아 구십구나 백이나.
아,
진짜 존나 짜치네.
아니 일 퍼센트에
뭐가나.
야야 자리를 바꿔야 돼 이거.
싸움 또 저도 못하는 게 이 새끼가. 팬티 안 입어? 아, 이 새끼가. 야, 존만아. 이 새끼 이 새끼 왜 안 죽어?
원툴이네 이거.
아니 백 넘게 깎인 것 같은데 왜 안 죽지?
원툴이네 그냥.
아니 왜 안 죽어? 아니 이거 모르핀, 이 새끼 모르핀 빨고 있네요. 이 새끼 모르핀 빨았어! 아니 모르핀 빨았잖아요!
모르핀 빨지 말자는 얘기는 없었잖아.
아니 모르핀 씨발 빠른 새끼 어딨어 야차를 해 개새끼야! 아니 개새끼가? 아니 씨발 앉아가지고 모르핀 빠니까 안 죽잖아. 아니 이 새끼 안 죽어! <laughs> 씨발 언제까지 싸워? 아니 씨발 죽지 않잖아. 좀비야 좀비. 이 씨발 안 되겠다.
야 도끼!
<laughs> 이 새끼 씨발 주먹으로 못 죽인다. 이 새끼 체젠이 너무 많아가지고 주먹으로 못 죽여. 야 이 새끼야! <laughs> 비겁한 새끼야!
보건아 나 부끄러워.
씨발. 얘들아 얘들아 나 지금 경찰 한 놈한테 쫓기고 있어서 못 가고 있어.
경찰 그냥 열로 유인하십시오. 저희가 처리해드리겠습니다, 형님.
위치 위치 찍을게 위치. 야이 씨발놈아! 야이 씨발놈아! 누가 야차를 해서 <laughs> 누워가지고 씨발 누가 누워가지고 그걸 뭐 처먹어 전화하고 있는데 전화하고 있는데 총을 쏴 이 새끼?
누가 싸우는 중에 전화하나?
씨발 전화하고 있는데 총을 쏴. 은행 와달라고 보스 갱단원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전화를 왜 받아 싸우는 중에?
아야 야 이게 북부의 방식이야? 야차를 하는데 누워가지고 어? 모르핀이나 먹고 네가 그러니까 네 와이프가 어?
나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 아내를 지킨다.
아니 난지씨 저 죽긴 죽긴 했지만 저는 <laughs> 죽긴 했지만 억울합니다.
나 진짜 부끄러워.
난지를 지킬 수 있다면 내가 범죄자가 되는 한이 있어도
나 진짜 부끄럽다고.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을 거야.
난 남자 아니어도 돼.
난지씨, 난지씨 이런 쓰레기를 남자라고 믿은 겁니까?
나는 난지 야 이호종 팬티 입어라 약속대로.
난지씨 이 새끼 제가 남자로 남자가 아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것은 안 되는데.
약속대로 팬티 입어!
이 새끼 이제 남자 아닙니다, 난지씨.
아니야 둘 다 없는 일로 해. 아니야 남자 그 야추는 떼면 안 돼.
아. 왜요? 이 새끼 어차피 별로예요. 별 볼 일 없습니다. 제가 알아요.
거의 이호종이네.
이호종 약속 지켜라 팬티 입어.
왜? 닥쳐 야차를.
우리 없던 일로 해 그냥.
그러면 대신 내가 팬티 입은 사진은 못 주겠지만 내 팬티를 하나 주고 가도록 하지. 서복원.
네.
내 갱단원들이 불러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다. 난 남부의 악마 이호종이라고 불린다. 서복원.
근데 이거 총 안전모드 어떻게 풀어?
피 많이 깐 것 같은데? 아 근데 모르핀만 쓰면 손인데?
이 모르핀 몇 개 쓰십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쉴드가 있어서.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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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